지원 자격은 나이만 있나요?
네. 네. 나이도 있고요. 자격증도 있고 전공도 있어요. 그래서 어떤 분야에 내가 가고 싶다.
음,
그러면 대학 수능 시험 할 때 지금 열심히 공부하잖아요.
네.
아드님도 지금 고등학교 가려고 엄청 공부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
네, 중3이니까.
그렇죠.
네네네네.
군대도 똑같아요.
아,
군대도 내가 가고 싶은 데가 있다.
음.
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그 점수를 채워야 합니다. 그게 모집병이에요.
아, 그러면은 2006년생이 이제 수능이 끝나고 나도 군대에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갈지 고민인 친구들은 미리 알아보고 그리고 짬누나 블로그나 유튜브를 본 다음에 아, 내가 이러이러한 자격증이나 뭐 이런 것들 준비해야 되구나 해서 차근차근 차근 준비를 하고 내년에 가야겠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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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그렇죠. 그래서 군대를 내가 가고 싶은 분들은요, 사전에 미리 알아봐야 돼요.
음.
근데 난 도저히 모르겠다. 그런 분들은 이제 저한테 군입대 컨설팅을 의뢰해 주시면요, 제가 찾아드려요. 어떻게 해요? 24년의 노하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거를 제가 선택을 하시게끔 해드리고요. 그 선택한 거에 따라서 준비를 하시면 한 번에 합격할 수 있겠죠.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군대를요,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. 어떤 특기병에든 가면 나는 할 수 있어. 나는 체력이 좋아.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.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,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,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, 이럴 때는요, 여러분, 군대는요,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? 다릅니다. 제가 육군에서 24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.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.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.